안녕하셨어요, 사모님.
축하한다고 해야 하나, 아니면 대단하다고 해야 하나. 암튼 지 선생의 그런 패기 하나만은 좋아해요, 내가.
다시 돌아온 것 때문이라면 과분한 얘기시네요. 전 그저 아이가 원해서 <laughs> 떠나지 않기로 결정한 것뿐입니다.
굳이 겸손할 거 없어요. 여회장내가 고산 떠나는데 기여한 사람이 누군지 뻔히 아니까. 가급적 지 선생 심기 안 건드리려고 이 동네 여자들 꽤나 조심하고 있을걸? 그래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그냥 내버려두는 편이 더 낫지 않았을까? 어떤 관계든 너무 열정을 쏟으면 꼭 상처가 생기더라고. 다신 그럴 일이 없길 바랄게요. 이미 충분히 겪었을 테니까.
어때? 마음에 들어?
다음부턴 내가 고를게.
별로야?
학교에서 제일 촌스럽게 입고 다니는 애가 어떤 애인 줄 알아?
누군데?
엄마가 사다 주는 대로 입는 애.
어쭈, 다 컸다 이거지? 환불할래?
됐어. 이 정도는 봐줄만해.
<laughs> 알았어. 다음부턴 카드로 줄게.
나 다음 주부터는 학원 다시 나갈래.
무리 안 해도 되는데 쉬고 싶은 만큼 더 쉬어도 돼.
심심한 거보단 나을 것 같아서. 산행 나가는 애도 있는데 뭐.
그래. 엄마가 등록해 놓을게.
안 나가?
준영아,
봐.
뭐해?
미안. 잘 자.